여러분은 남편에게 화가 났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 남편에게 효과적으로 대응해서 남편에게서 원하는 것을 얻으셨나요? 아마도 높은 확률로 원하는 것을 얻지 못했거나 남편에게 되려 공격을 당하게 되고 별일도 아닌데 큰 싸움까지 번지셨던 그런 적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남편에게 화가 났을 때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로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처음부터 억울하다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부 사이만큼 가까운 관계는 없을 텐데 남편에게 화가 나고 짜증이 나는 게 있다면 사실은 숨기지 말고 화가 나면 화가 났다, 짜증이 나면 짜증이 났다, 이렇게 그때그때 말을 해서 남편이 우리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않도록 만드는 게 이게 당연한 게 아닐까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먼저 반대의 경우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분명히 남편도 뭔가 잘 일이 안 풀릴 때가 있을 거고 짜증을 내고 우리에게 예민하게 굴 때가 있었을 겁니다. 그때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우리는 남편의 화와 짜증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들어주고, 그래, 당신이 화내는 것도 당연하다, 그래, 내가 잘못했다, 미안하다, 내가 고칠게, 이렇게 하면서 순순히 끝까지 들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시던가요? 아마도 전혀 그렇지 않을 겁니다. 뭐 처음에는 얼마나 힘들면 저럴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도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 또 시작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점점 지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화가 난다고 해서 우리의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남편에게 마구마구 쏟아내게 되면 남편은 우리의 마음을 절대 이해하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귀를 닫고 입을 닫고 마음까지 닫게 되거나 반대로 우리의 약점을 건드리면서 너 죽고 나 죽자 이런 마음으로 큰 싸움으로 가게 될 수도 있는 거죠. 게다가 우리가 화를 내고 이렇게 짜증낸다고 해서 우리의 기분이 그렇게 쉽게 풀리던가요? 그것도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우리가 감정적인 상태에서 상대방에게 해서는 안 되는 말까지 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이건 또다시 우리의 약점이 됩니다. 남편에게 공격당하기 딱 좋죠. 결국 우리가 남편과의 관계에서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그런 빌미까지 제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화가 났다면 절대로 그 감정 상태에서는 남편과 상호작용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그렇게 해서는 얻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 오히려 손해를 본다, 이렇게 계속 알아차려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화가 났다면 남편과 조금 떨어져서 감정을 추스리고 곰곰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남편에게서 얻고 싶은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이걸 말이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남편을 어떻게 설득해야 될까? 이것을 계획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구체적인 방법 첫 번째로 남편이 우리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지, 그럴 준비가 되었는지를 확인하는 게 먼저 중요합니다. 우리가 화가 났다면 남편도 그걸 분명히 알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둘 중에 한 가지 모드로 변할 겁니다. 하나는 전쟁 모드입니다. 우리가 대화를 시도하려고 할 때 남편은 우리의 그 말이 어떻게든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전쟁 준비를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대화가 진행되면 우리의 말을 듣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우리의 약점을 잡고 말꼬리를 잡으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 반대로는 방어 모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야기를 하려고만 해도 대화를 피하는 거죠. 지금 하고 싶지 않아. 나중에 좀 이야기하자. 이렇게 하거나 심지어 아무런 대답도 없이 침묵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 이 두 가지 상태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남편을 설득을 잘 해보려고 해도 통하지가 않을 겁니다. 이때는 남편을 설득할 적절한 시기가 아니라고 판단을 하셔야 돼요. 남편이 우리와의 전쟁을 준비하거나 방어를 하려는 그런 태도를 조금 풀었을 때 그때 이야기를 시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남편은 무장이 해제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의 주장을 훨씬 설득력 있게 전달할 수 있죠. 두 번째는 우리가 남편에게 이야기를 할 때 우리의 말하는 태도에 관해서 신경을 좀 쓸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화가 났던 주제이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다 보면 우리가 또 금방 감정적이 될 수가 있어요. 다시 화가 날 수 있는 거죠. 이때 우리 스스로의 몸의 신호를 잘 알아차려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목소리가 커지거나 말이 빨라지거나 남편의 반응이 조금 답답하면 막 강요를 하고 명령을 하는 이런 말투를 쓰고 있을 확률이 높거든요. 당연히 우리가 이런 반응을 보이기 시작한다면 남편은 또다시 공격 모드나 방어 모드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혹시 이런 상황에 다시 빠졌다면 설득하는 것은 중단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우리의 설득은 전혀 먹히지 않을 거니까요. 세 번째는 설득을 할 때 왜 그랬냐 이것에 대해서 물어보지 마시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나누는 게 중요합니다. 아마도 화가 났다면 도대체 남편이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이것에 대해서 아내분들은 정말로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게 내 입장에서 어떻게든 이해가 돼야 납득이 되고 내 마음이 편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니 도대체 왜 나한테 거짓말을 한 거야, 이런 형태로 남편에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건 남편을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남편에게 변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게 되거든요. 아니 너가 싫어하니까 난 싸움 피하려고 그랬지. 너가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줄 줄 몰랐어. 에이 그거 장난인데 뭘 그런 것 가지고 그래. 이런 형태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린 또 다시 뒷목을 잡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도 모르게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을 거예요. 도대체 이게 몇 번째냐, 저번엔 너가 나한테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았냐 라고 하면서 과거에 있었던 일을 계속 끄집어내게 되고 다시 감정 싸움이 될 수밖에 없게 될 거예요. 이것보다는 그냥 간단하게 어떻게 할 건지만 물어보시면 되거든요. 나는 당신이 어제 거짓말했을 때 기분이 매우 나빴어. 이건 어느 정도 당신도 동의를 할 것 같아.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물어보는 게 훨씬 더 낫다는 거죠. 그리고 여유롭게 남편의 대답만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물론 착각하시면 안 되는 거는 남편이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서 그게 백 퍼센트 지켜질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마세요. 사람의 습관은 한순간에 바뀌기가 쉽지 않잖아요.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할 겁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도 남편과 불편한 관계를 원하지 않는 만큼 남편도 분명히 우리와의 관계가 불편해지는 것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남편은 그래서 분명히 노력하게 될 거고요. 그러면서 천천히 남편 스스로도 아, 내가 계속 이 잘못을 되풀이하고 있구나, 이런 인식을 하게 될 겁니다. 어떠셨나요? 물론 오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저걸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대응하면 부처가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렇게 이성적으로 남편을 설득하는 것을 시도를 해본다면 우리가 남편과 싸우지 않고도 남편을 설득해낼 수 있는 확률이 최소 세 배 이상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가 남편에게 감정적으로 대응해서 약점을 잡히지도 않게 될 거고요. 감정적으로 화를 낼 때보다 우리 마음 자체도 훨씬 편안할 겁니다. 이렇게 서서히 남편과의 관계에서 갑이 되어갈 수 있는 거죠.